하하하하하. 자, 아이번 해봅시다. 우르프. 얘는 쉴드가 너무 사기라서 지속시간이랑 그 뭐야 쿨 타임, 지속시간이 쿨 타임보다 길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좋다는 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밸런스 너프된 것도 없고 그냥 쉴드만 걸어주면 됩니다. shield cool time이 너무 짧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사기 사기. 볼베님이 안 오네. 거기다 이제 원거리기 때문에 shield shield.
블러
아, 흡혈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맞아줘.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잡고 싶은데 저거 잡으실 분 없나? 갑시다. 어... 어떻게 할까? 그냥 <laughs> 월석으로 그냥. 아, 근데 피흡은 별로고 그냥 딜 갈게요. 이거 루덴 가자. 우리 댕댕이님 흡혈과 함께 극혐 조합 한번 만들어 볼까? 쉴드 계속 생기면서 피가 깎이면 워잉님 자체 흡혈로 다시 버티고. 끔찍하다 진짜. <laughs> 뭐야 이게. 타워 다이브도 뚝딱. 레드를 먹었더라. 그게 의미가 있나. <clears throat> 까비. Q. Shield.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아, 씨, 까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자체 중에 루덴 루덴 가자. 쉴드량 백사십, 피해량 백사십, 백삼십육.
어, 레벨 높네. 갑시다. Shield. Shield cool, shield cool, shield cool. Nice, nice. Nice가 맞나?
제압되었습니다.
그 라인도 잘 밀거든요, 이거. <clears throat> 생각보다 셉니다. 쉴드! <laughs> 아, 여기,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부여왕? 굳이 부여왕까지? 여기 와드 있지 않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어주십시오. 쉴드!
학살 중입니다.
와, shield cool time 이 점 이 초. 지속시간이 이 초인데. 가죠? 어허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쉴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방 이천팔백. 아, 부여왕 갈까요? 부여왕 갈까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부여왕 가자. 안 죽는 느낌으로 합시다 그냥. 소환사에다가 크게 의미는 없지만 여기에다가 스킬 가속을 좀 더 끼얹는다면 shield cool 일 점 오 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잘하면 이거 이 만렙 찍으면은 타워 속도랑 쉴드 속도랑 똑같을 것 같은데 공속이랑.
전장의 지배자.
이렇게 뒤로 빠지면은 무조건 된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욕먹죠? 달리세요. 뻥.
전장의 화신.
어, 이제 타워 공속보다 shield cool time이 더 빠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대로 끝낼 수도 있겠는데? 그럴 순 없지. 쉴드 다시 궁온. Shield
전설의
shield shield.
Triple kill.
이게 뭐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사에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았다. 그 욕, 욕 먹어주세요, 오행님.
전설의
전 못 먹음. 애매하, 에, 지, 진짜 조금 차이로 한 번 더 안 써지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다시 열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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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까비. 이쿨 일 점 칠오. 흐물지요? 흐물지 쉴드랑 늘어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늘어나네. 괜찮을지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질리언님, 아이번 피가 안 깎여요. <gasps> 딜을 하고 계신 건지 모르겠는데. 아, 좀 뭐야 뭐야 뭐야, 좀 아픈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픈데? 누구 딜이야? 진이 아프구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 육 킬. 오케이 오케이. 진작 샀으면.
슬로우 근접 전용이라고요? 얘 근접 아니에요? 원거리인가 당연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버프된 게 손해네 얘. 일로와 일로와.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난 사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민신 같은 거 하나 가도 진한테 딜 하나도 안 박힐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면 란두인을 가줄까? 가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쉴드 못 걸어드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셈. 어, 무시라. 너무 아프겠다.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너무 아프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laughs> 우와. 너무 아프다.
억제기가 곧 재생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너무 아파요. 아씨. <laughs> 쉴드량 사백십팔. 어. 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쉴드. 쉴드. 살 수 있어요, 어잉님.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쉴드. 쉴드 걸어드릴게. 쉴드. 쉴드 펠로 버텨. 아, 나한테 걸어버렸다. 죄송.
아씨, 근데 진이 진짜 세다. 사타 데미지는 그래도 세니까. 아, 감, 감, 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못 살려드렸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그냥 아씨, 세, 세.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아, 야, 니가 죽어. <laughs>
처치했습니다.
헤카림 대신 너라도. 아, 아파라. Shield! Shield!
적을 처치했습니다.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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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썰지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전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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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적을 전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쉴드로 안, 커버가 안 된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야, 잠시만. 아, 거기다가, 야, 안 그래도 빡센데, 걷다가, 어? 부활까지 걸어주면 오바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씨, 졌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아, 까비.
마무리. 패배.
다른 피해나 구경합시다.
딜도 나름 잘 나왔네. 받은 피해. 어? 아, 워잉님이 되게 많이 맞았네. 아군 보호막 십, 만 사천밖에 안 돼? 별로네.